자, 아, 이거를 튕겨가지고 아프리카 서버, 아프리카도 튕겨가지고 이게 무슨 Rust도 튕기고 아프리카도 튕기고 뭐 다 튕겨. 자, 재미 좀 봅시다. 어, 근데 뭐 팀원을 구하고 있진 않은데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이거를. 어쨌든 Rust 하네, 하고 있네요. Rust 재밌습니다. 이게 또 이게 방송을 보시다 보면 포맷 후로는 괜찮은데 이게 방송으로 보시는 게 좀 불편하실 거예요. 혹시 좀 끊긴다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. 뭐 그래서 Rust를 꼭 봐야겠다, 난 진짜 Rust 한번 보면 병 걸릴 것 같다 이러시면 차라리 그냥 그 유튜브 채널 찾아오시길 바랍니다. 유튜브 채널 이름은 먹김 검색하시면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영상도 몇 개 올려놨고 벌써 뭐 하던 거 거의 다 올려놨네요. 방송하던 거는 어, 얼마나 올려놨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찾아봅시다. 유튜브 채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충 어떻게 생겼는지 정도는 보여드릴 수 있어야죠. 남 부끄럽지 않게는 만들어놨다고 생각하는데 남 부끄러울 수도 있고. <clears throat> 로딩이 조금 오래 걸리네요. 예. 어쨌든 포맷 한번 하니까 컴퓨터 상태가 굉장히 괜찮아졌습니다. 뭐 Rust 이제 잘 되고 있고 방송할 때도 깔끔하게 돌아가고 있고. 뭐지 이거? 아, 망했다. 아, 유자차를 끓였는데 이게 그 유자차가 달달하지 않습니까? 그 잔을 안 비웠더니 여기 막 개미 꼬이고 뭐 난리네 완전. 일단 물 부어놓고 물 좀 마십시다. 아니 컵, 그 컵으로 말고 물컵으로. 아니 뭐 혹여 오해하실까봐 예, 말씀하신 건 뭐 말씀드린 겁니다. 별 이상한 건 아니고. 자, 뭐 Rust. 아야, 여기, 여기 녹화 끊고 갈까? 여기 녹화해서 이것도 이 부분도 녹화합시다. 자, 뭐 줄줄 떠드는 부분이니까. 어쨌든 뭐 Rust는 팀원 모집보다는 그냥 저희 서버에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방송하고 있네요. 예. 자, 유튜브 들어가서 유튜브. 어, 됐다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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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라이. 또 팅인가 혹시? 일어나! 일어날 수 있어, 일어날 수 있어. 여기 일어났다, 일어났다, 일어났다. 여기 어딘가? 감마, 감마 조절기, 감마 조절기. 자, Rust를 진짜 제대로 하시려는 분들은 감마 조절기가 필수입니다. 성인 입, 입딜러? 입딜러는 뭐야? 음, 어쨌든 Rust는 이렇게 조금 제가 아직 오래 하지 않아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복잡합니다, 게임이. 근데 재미있다는 부분은 확실하네요. 발소리. 좀 조용히 해주세요. 잘못 들었나? Rust가 그게 생각보다 사운드 checking이 중요합니다. 그 사운드 플레이. 발소리 체크하고, 어디서 뭐 그 씨포 폭발물 터지는 소리도 이게 체크해야 되고, 예. 시한폭탄 터지는 소리 그런 거 다 체크하고. 재밌네요, Rust. 자, 유튜브 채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채널에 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에도 어이구 이거는 예, 이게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싶은데 솔직히 이번에 그, 그 전, 예, 뭐, 뭐 정치적인 발언하지 맙시다. 자, 일단 게임이나 합시다. 한국 독도 서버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집 구조 한번 보여드리자면, 아, 예, 이거는 뭐 오래 했으니까, 여기서 한 삼십 시간 했으니까 이 정도야 뭐. 집이 이 정도네요. 내부 집 구조는 이게 팀원 동의 없이는 보여드리기 좀 그렇지만 외부 집 구조 정도는 이렇게 제 기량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뭐 간단히 파밍하는 정도나 뭐 총도 좋은 거 있죠. 아, 이거 볼트 액션 소총 좋습니다. 네, 오래 하시면 다들 이 정도는 합니다. 더 오래 하시면 더 많이 하죠. 뭐 저희가 저희 집이 저희 팀 팀인 비슷한 거 집이죠. 팀 분들이랑. 뭐, 예. 이 정도 이룩해, 이룩해놨습니다. Rust 방송 안 켜고 게임하면서. 요 중간 과정에 재밌는 것도 많이 했고 뭐 했는데 못 보신 분들 아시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<clears throat> 곰고, 아, 뭐 Rust는 예, 뭐 대충 생존 게임인데 지금 저는 생존하는 부분보다는 <laughs> 뭔가 좀 <laughs> 네, Rust는 일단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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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내려가요. Rust 내려갈 때 벽에다가 이거 하면 아, 다쳤네. 자, 공고기 먹어서 체력 채웁시다. 먹을 걸 먹으면 체력을 채울 수 있어요. 많이는 자는데 아, 자, 뭐 저랑 이게 좀 안전한, 안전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이게 저희 팀원분들이 뭐 근처에서 집 차려도 되나 싶긴 한데 뭐 좀 멀리서 사시면 제가 몰래 몰래 도와드릴 수도 있고 뭐 저희 팀원분들이랑 협력 관계를 맺을 수도 있고 라고 생각하네요. 뭐 헬기 소리 들리네. Rust는 이렇게 그 헬기 소리 들리는 부분 있죠. 헬기가 돌아다닙니다. 그 아니 아니 뭐, 예, 뭐 좀 죽었네요. 그 헬기 걸리면 헬기가 쏴 죽여요. 그냥 가차없이. 제가 뭐 누구를 몇백 명 살렸건 몇백 명 죽였건 간에 그냥 가차없이 쏴 죽이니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헬기 소리 들리면. 자, 그럼 일단 저는 팀원분들끼리 정한 자원 할당량 좀 캐러 가겠습니다. 헬기 소리 들리긴 한데 뭐 일단 캐봅시다. 어, 방송으로도 Rust 조금 끊긴 한데 이게 정 보고 싶으신 분들이시면 뭐 유튜브 채널로 보시면 되겠네요. 유튜브 채-, 제가 그 이 팀원분들이랑 말씀을 나눠보니까 녹화하기가 좀 애매해졌습니다. 팀원분들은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뭐 집 구조로 집 구조를 이게 염탐을 하시게 되면 유튜브에 올리면 염탐을 하게 되거나 녹화하는 거 통해서 뭐 저희가 어디 살고 있고 어떻게 활동하고 활동 시간이 어떻게 되고를 다 아시게 되니까 방송을 조금 꺼려 했는데 제가 제 자신이 그리고 팀원분들도 괜찮다고 하고 그래서 뭐 작게나마 짧게나마 이렇게 방송하게 되네요. 예, 뭐 Rust 하시는 분들 중에 뭐 조금 안전하게 찾고 싶다, 좀 많이 털리기 힘들다 이러시면 저희 집 근처에서 이게 좀 사시게 되면, 그러니까 저희 집이랑 저희랑 같이 사는 게 아니고 저희 근처에서 사시면 오는 밴딧들은 저희가 이게 커버 쳐줄 수도 있어요. 뭐 자원으로 이렇게 주신다거나 협력 관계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어느 정도 자원을 주시면 저희가 또 그 무기를 뭐 거래해 주시, 거주, 거래해 주거나 뭐 이럴 수도 있고. 네, 뭐, 뭐 나머지는 팀원분들이랑 협의해 봐야 되는데 이거는 뭐 팀원분들끼리 서로 얘기가 나왔던 거니까 뭐 이렇게 말씀드리네요. 그리고 착각하지 마셨으면 하는데 저희는 그 비제이로 이게 뭉쳐진 게 아니라 그냥 게임 유저들끼리 뭉쳐진 겁니다. 그 중에 제가 우연히 방송을 하고 있었던 것 뿐이고, 그러니까 뭐 저희가 비제이 팀이 아니라 그냥 누구누구 어, 그 밴딧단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. 오늘 저희는 초보를 죽이지 않습니다. 초보를 잘 안 죽여요. 안 죽이려고 하죠. 예, 걱정 마시길 바랍니다. 어, 뭐야.
잠시만요. 소리 좀 아닌가? 어디서 뭔가 뭐지? 아, 나무 바로 소리구나. 아, 놀래라. <clears throat> 저기 기도선생님이 말씀드리고 있는데, 예. 어쨌든 저희 집 근처에서 사시면 어, 자원 풍부하고 저희랑 또 이게 친해질 수도 있고, 친해지시면 뭐 저희 협력업체라고 봐야 되죠. 팀이, 팀이라기보다는 뭐야 이건? 예? 아, 렉, 렉인가? 예, 아이고. 뭐 저희 집 근, 어, 네. <clears throat> 제가 왈가왈부할 수 없는 처지라서 왜 리더가 아니라 저도 팀원이고, 예, 굳이 리더라고 하신다면 한 분 계시긴 한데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도, 소개시켜 드리게, 드리겠습니다. 잘못 들었나? 또 잘못 들은 건가? 어쨌든 그렇게 되고 있네요. 자, 잠시만요. 이게 녹화 시간을 체크해야 돼가지고 녹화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 끊어서 가거든요, 유튜브 녹화를. 나무, 나무 좀 많이 캤네. 제가 집 구조를, 집 구조 보여드리기 애매합니다, 굉장히. 그러니까 이게 팀원들 괜찮다고 하는데, 아, 갑시다 뭐 집 구조. <clears throat> 집 구조 보여드리기 애매하니까 저는 그냥 나무 상자 하나 만들어야겠다. 어, 바지 버리고 나무 상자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 그냥 자원캔 넣겠습니다. 집 구조를 그 보여드리기 애매하니까 저는 뭐, 어, 나무 상자 같은 게 어디 있더라? 큰 나무 상자, 작은 나무 상자. 예, 어쨌든 죄송합니다만은, 어, 지금 서버에 그러니까 악랄한 밴딧이 한 명 있는 것 같네요. 저희는 그냥 뭐 그냥 가서 좀 약하다 싶으면 그냥 자원 좀 털어오고 그냥 말거든요, 저희 팀은. 근데 뭐 집 터트리고 들어가서 다 털어가는 팀이 있나 보네요. 예. 저는 자원 좀 캐겠습니다. 팀원분들 할당량이라고 그런 거 있어가지고 그걸 다 채워야지 뭐 조금 마음이 불안하네요. 뭐 거의 다 채우긴 했는데 나머지는 뭐 여러가지 뭐, 뭐 구경, 구경 좀 시켜드리고, 뭐 총 실력도 좀 한번 보여드리고 이러고, 예, 끝냅시다 방송. 먼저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. 이 근처에 사시면 저희가 조금 협력관계를 맺을 수 있겠네요. 예. 저희 팀으로 받아, 팀이라고 하기도 뭐하지만, 예, 뭐 지켜드리고, 뭐 지켜드릴 수 있겠네요. 예, 뭐 여러분도 털리면 저희도 털리는 입장이니까 지켜드릴 수 있는, 예. <clears throat> 그럼 사십 시간 정도면 꽤 했죠 뭐. 뭐 열 몇 시간 하고 접는 분들 많습니다. Rust, 아 진짜 밴딧 때문에 못 해먹겠네 하면서 접는 분들 많으신데 사십 시간 정도는 충분히 했다. 잠시만, 건설 차단이 걸려있는데 건설 차단이 풀려있는 곳이 여기 있네. 여기 정문 열어서 들어가면 이렇게 문이 있고, 이 집인데 집 구조는 팀원분들이랑 이게 협력, 그 말을 따라오기 전까지 보여드리고 애매하고, 여기 문 열고 들어가서 이 안에다 상자 깔아야겠다. 아, 안녕하세요. 자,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. 여기가 채굴기 있는 곳이고, 채굴기에서 자원 캐고 그러죠. 지금 얼마 있지 자원? 오우야, 돌 삼천 개 가까이에 유황 칠백 개에다가. 네, 이게 Rust를 산데 재밌나요? 어? 엔? 수정, 아, 예. 취향마다 다릅니다. 마인크래프트 좋아하고 열심히 했다 그러시면 뭐 Rust 좋아하시고 열심히 할 수도 있을 거고, 뭐 이도저도 아니다 싶으면 뭐, 어, 지금 한국 독도 서버인데 여기 상자 못 가나? 아, 여기, 여기다 까면 되겠다. <clears throat> 지금 저는 한국 독도 서버에서 삽니다. 독도 서버 찾아오셔서 저희 근처에서 사시면 저희 팀 비스무리한 거랑 협력업체를 맺으, 맺을 수 있겠네요. 뭐 저희가 뭐 도와드린다거나 지켜드린다거나 할 수도 있고, 뭐, 아, 저희 팀장님이라고 비슷한 분, 팀장 비슷한 분이 여성 유저 한번 구하고 싶다고 막 칭얼칭얼거리시던데, 예. 뭐 여성 유저 한번 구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예, 뭐. 캐온 거는 다 여기다 넣어두고 일단 다시 캐러 갑시다. 여기다가는 뭘 못 짓네요. 내일 피, 아, 네, 뭐, 뭐라고요? 어쨌든 지금 Rust. 아니야, 여자, 여성, 팀원분이 구하고 싶으면 여성 유저고, 저희는 그냥 유저가 더 필요할 뿐이죠. 그, 이 Rust 서버가 Rust 서버가 여러 개입니다. 근데 서버끼리 또 알력 다툼 같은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막 무엇이냐, 그 안녕하세요. 어, 뭐 캐온 거 여기다 넣어두고 일단 집 구조는 보여드리기가 그 허락받지 않으면 좀 애매한 입장이니까, 저 혼자 살면 상관없는데 이게 협력업체니까, 협력관계니까 또 보여드리면 안 되죠. 오, 뭐야. 예, 서버끼리 디도스 날리고 그러죠. 뭐, 아니, 전 모드 서버는 잘 안 합니다. 점점 근처에서 폭탄 터졌는데? 뭐지? 일단 돌 주워가고, 아, 유황광석이네. 아, 사막지대. 사막지대 근처에, 이게 한국 독도 서버 사막지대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사막지대 근처에 그 울티메이트 팀이라고 악랄한 그 밴딧팀이 한 명 있어, 한 팀 있어요. 그, 그 팀 조심하세요. 진짜 위험해요, 그 팀이. 실력도 좋고 마인드도 밴딧이고 완전. 네. 한국 독도 서버 사막지대 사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실력 좋고 잘하는 팀이 한 분, 한 팀 있거든요. 네. 진짜, 진짜 고수예요, 그쪽은. 저희 같은 어중이, 어중이 떠중이라기보다는 조금 그런데, 네, 울티메이트. 저 울티메이트 무섭더라고요. 이게 그리고 한국 독도 서버에 시, 독도 서버분들 그 뭐시냐, 이게 좀 잡담 좀 해야겠는데, 한국 독도 서버분들이 그거 그 그거 만드셨더라고요. 난, 난민촌이라고 해야 되나, 그 초보들 지원하는 센터 같은 거 만드셨는데, 그 센터는 저희가 공격하지 않습니다. 저희는 그 좀 친유저 편이라서. 아, 어, 아십니까 울티메이트 팀? 어? 잠시만요. 요즘 뭔, 아, 아니 아이디가 비싸신 분이 두 분 들어오셔가지고 막 어쨌든 Rust 재밌게 하고 있네요. 네, 얼티메이트 팀이 지금 저, 저희 서버에서는 가장 악랄한 팀 일 위네요. 갓서버에서는 두들겨 맞고 다니던 팀이 독도 서버 오니까 막 이렇게 하고 있다고. 예.
별거 없네요. 어쨌든 뭐 저희는 저희는 그 나쁜 짓을 하긴 하는데 착하게 나쁜 짓을 합니다. 뭐 초보분들은 딱히 안 털고 총 들고 다니거나 이런 분들 상대 최근에 총격전도 한번 써- 했었죠. 총격전 벌여서 정당하게 취해간다 해야 되나? 뭐 초보분들 집은 들어가서 또 웬만하면 대화로 해결하고 그럽니다. 네, 저희 그렇게 안 나쁩니다. 저희는. 아, 그러면 B클럽은 다 그쪽에 있다고. 어쨌든 저희는 이게 제가 팀원분들이라고 하는 팀이라고 합시다. 일단 팀원분들이랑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. 저희 집 그 방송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너무 괜찮다 그러시길래 방송을 하고 있는데 영 힘들다, 밴딧 때문에 영 힘들다 그러시면 저희 집 근처에서 집을 지어서 사세요. 그러니까 저희가 막 지켜드리고 자원드리고 이런 건 아닌데 여러 번 털릴 때 저희도 막 그 긴장하게 되니까 지킬 수도 있겠죠. 아, 예, 저는 Rust를 오래 하지 않아서 다른 비클럽 이름 잘 모르겠네요. 너무 갓 서버가 진짜 큰 서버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지오디 서버. 아, 예. 여러 가지 진짜 고수분들이 거기 있다는 말씀도 들려있네요. 아니요, 아니요. 그 그냥 뭐 아무것도 없고 배율은 공식이고 그냥 커뮤니티 서버입니다. 커뮤니티 서버. 갓 서버가 모드 서버였나? 잠시만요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... 모드 서버였죠? 아마 갓 서버가? 갓 시내 서버 시즌 쓰리는 예. 영 힘들다 싶으시면 예. 영 살기 힘들다 싶으시면 저희 팀, 저희 집 근처에다가 초보촌을 만드셔도 됩니다. 예, 동부 서버에서는 초보분들이 협력관계를 맺으셨더라고요. 그 뭐 메이플 스토리처럼, 메이플 스토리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그 초보들 사는 곳을 만들고 초보분들끼리 협력업체를 갖고 하던데 저희는 좀 뭔가 좀 저기가 좀 이상하더라고요. 진짜 할 거라면 좀 평등하게 해야지. 갑자기 그 메뉴에 천장이 한 명 딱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상하다 싶어서. 근데 그, 그 집이 최근에 한번 털렸더라.